안녕하십니까, 방랑자 김사호입니다. 예, 여기는 이 차 정식한 포장입니다. 이제 일 차 수정한 거 이렇게 이제 노란색이 나기 시작했습니다. 나기 시작했고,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두 번째 수정한 거 요렇고, 어, 그 다음에 세 번째 수정한 거 요 사이즈 나오고, 이제 여기도 지금 <clears throat> 또 수정이 돌아야 되는데 바빠서 지금 다 따라가지를 못하고 있습니다. 일주일에 한 번씩 돌아야 되는데 지금 열흘에 한 번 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생각처럼 참외가 많이 안 보입니다. 지금 계속 돌아야 되는데 저렇게 이제 꽃들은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쪽도 이제 꽃들이 속에 저런데도 계속 돌아오고 있는데 계속 수정을 걸어야 되는데 지금 어, 일주일에 한 번씩 돌아야 되는지 지금 한 열흘에 한 번씩 돌고 있습니다. 현재 상태는 요렇고요. 여기는 품종이 알창꿀입니다. 알창꿀. 이렇게. 예, 이제 계절 근로자들이 돌아왔으니까는 지금 계속 수정을 돌고 있고 좀 빨리 이제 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저렇게, 예, 참외가 걸려 있습니다. 꽃들도 계속 저렇게 오고 있고요. 근데 뭐 생각처럼 참외가 그렇게 많이 보이지는 않습니다. 꽃도 이렇게 돌고 있습니다. 저것도 암꽃이지. 암꽃이 계속 돌고 있으니까는, 아, 여기는 이제 좀 초세가 강한 데는 꽃이 적어 보입니다. 요런 데 같은 경우는 다음에 이제 꽃이 피면은 좀 더 걸어야 되겠죠. 요렇게 이제 순이 강하게 나가는 거는 이렇게 안 걸렸다는 거죠. 이는 여위에서 자순 빠져가지고 이제 요런 순도 꽃이 물고 나오기 시작합니다. 그러면 저런 것도 이제 꽃 피면은 계속 착과를 시켜야 되겠죠. 요런 줄기도 전부 다 이제 참외를 걸 수 있는 줄기들입니다. 요런 줄기들. 그래서 측지가 빠져나오는 걸 참외가 착과 안 되는 순을 계속 위쪽으로 이렇게 얹어줍니다. 그러면은 밑에 들어가면은 꽃눈이 가기 때문에 위쪽으로 해가지고 계속 위쪽에서 꽃을 피울 수 있도록 순도 그렇게 정리를 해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착과 안 된 순들은 계속 자순에서 또 자순 이렇게 빠져나오는 거는 원순화가 돼가는 거는 위쪽으로 계속 올려 가지고 위에서 계속 꽃이 올 수 있도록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. 요런 데도 꽃이 상당히 튼실하게 오지. 음, 개수가 착과가 적다는 겁니다. 꽃이 크고 화방이 튼튼하게 오는 것들은. 그래서 이렇게 요 이제 착과가 돼가 있고, 여기 또 다른 줄기 이렇게 꽃이 또 들어오고 있습니다. 음, 그래서 계속 연속 착과하는 어, 모습을 영상에 계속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